저희 카이젠 부동산 연구소에선 다양한 법원 경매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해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하고 이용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카이젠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의 항공뷰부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행당동 아파트인데요. 음, 지금 어, 행당역 쪽으로 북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 해당 경매 물건 주변으로는 행당동 아파트들이 주로 위치해 있고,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행당역이 오 호선 행당역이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왕십리 쪽이고요. 그래서 왕십리역도 멀리 보이고 한양대병원 쪽도 보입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계속 돌면 예, 남동쪽으로는 어, 한강이 좀 보이죠. 멀리 뚝섬도 좀 보입니다. 대략적인 위치가 아마 가늠이 되실 건데요. 지금은 이제 남쪽으로 조금 더 돌고 있는 상황인데 어, 남서쪽으로 보면은 금호동 쪽이 보이네요. 잠시 후에 road view로 주변도 자세히 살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장면이 예, 행당동 한진타운 이번 경매 물건의 아파트 단지 정문 쪽이고요. 어, 지금은 한진 해모로라는 이름으로 예, 되어 있죠. 그리고 입구 쪽에는 큰 교회가 상가와 함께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행당역 사 번 출구가 어, 뭐 단지 입구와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합니다. 거의 연결되어 있다시피 하죠. 거의 나오면 바로 있으니까요. 단지 안쪽으로 어, 차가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road view로 단지 안쪽을 보여드리면서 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으로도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서 쪽으로 갈라서 돌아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쭉 어, 도로를 타고 한번 단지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음, 뭐 요즘에 지은 아파트들은 보통 단지 내에 어, 차량 진입이 안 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잠시 후에 또 자세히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이십 년이 조금 넘은 아파트라서 어, 단지 내에 차량도 진입할 수 있고 지상 주차장도 있습니다. 예, 지하 주차장도 물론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단지 사이사이로 이렇게 차길이 모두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지상 주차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음, 단지 곳곳으로 다 차도가 나 있고요. 차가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쪽은 어, 대연산공원이라고 남쪽에 있는데요. 이쪽으로 어, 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안쪽 길인데 어, 이렇게 산을 끼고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 정면 우측으로 보이는 게 행당동 두산 위브고요. 그 부분, 어, 주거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큰 길 쪽으로, 찻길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 나오면 예, 처음 시작한 그 위치 쪽으로 다시 올 수 있는데요. 예, 역시 이쪽에 행당역 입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본격적으로 주변 정보, 물건 정보, 경매 정보 쭉, 어, 뒤에 시세까지 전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어, 주변 정보 한번 지도로 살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음, 행당 한진타운 아파트가 이번 경매 물건 위치고요. 제가 동, 붉은색으로 예, 표시해드리고, 앞서 로드뷰에서 보셨겠지만 사 번 출구 쪽이 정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주변은 뭐 금호동, 뭐 행당 북쪽으로는 왕십리 뭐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워낙 서울의 유명한 지역이라 대부분 다 잘 아실 텐데, 일단 이번 물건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처럼 행당역과 굉장히 어, 가까운 역세권이라는 점이고요. 어, 또 말씀드리자면 우측으로 이제 왕십리 쪽, 이쪽이 최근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쪽 왕십리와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다는 점. 예, 그럼 교통정보로 넘어와서 소개를 드릴게요. 가장 역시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밖에 없는 이번 물건에선 행당역과의 거리죠. 오 호선 행당역과는 지금 뭐 의미가 별로 없을 정도인데요. 소개드리는 게. 도보로는 지도상으로는 삼 분. 뭐 그거는 행당 한진아파트 단지 어, 중앙부에서 출발한 거니까 이건 동의 위치에 따라서 삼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단지 중앙에서 출발한 기준으로 삼 분, 어, 백삼십오 미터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뭐, 그 부분은 구체적인 설명이 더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예, 근처에 또 소개해드릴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하다가 남쪽으로 보면요, 뚝섬 있죠? 뚝섬 쪽에, 어, 서울숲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곳이기도 해서 <laughs> 어, 이쪽 기준으로 좀 대, 어, 교통편 소개를 드리면, 어, 자가용으로 약 삼 키, 삼 점 일 킬로미터네요. 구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오는데, 뭐 지금 체증 상황을 가정하고, 어, 지도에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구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 거리기 때문에. 어찌됐건 서울 시내 이쪽 지역이 뭐 정체가 잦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뭐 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럼 강남 쪽 가는 상황 좀 보여드리면요. 어, 먼저 대중교통으로 강남구청역 중심으로 좀 소개를 드릴게요. 강남구청역까지 오 호선 행당역에서 승차해서 어, 왕십리에서 환승을 한 후에 수인분당선을 타면 강남구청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 호선으로는 뭐 일 분 정도, 그리고 수인분당선으로는 팔 분 정도, 환승이나 걷는 도보까지 다 포함한다고 해도 이십이 분이 지금 어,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면은 자가용으로 가는 경우 똑같이 강남구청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강남구청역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 육 점 구 킬로미터, 어, 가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그 중에 제가 하나만 선택해서 어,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금호역 쪽으로 빠져나와서 어, 지금 동호대교를 건너가서 압구정 쪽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약 십구 분. 뭐 이쪽 지역은 아시겠지만 뭐 정체 상황에 따라서 더 걸릴 수도 있고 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강북의 광화문 쪽, 어, 교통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 호선이 바로 광화문역이기 때문에, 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오 호선으로 광화문역 오 호선까지는 뭐 한 번에 환승 없이 행당역에서, 어, 갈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오고요. 음, 뭐 걷는 도보까지 해도 십칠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어, 보이네요. 똑같이 광화문역 기준으로, 음, 이번 경매 물건에서 자가용으로 소요되는 시간 보여드리는데, 신당 쪽을 지나서 을지로 쪽 지나가지고, 어, 가고 있는데 시내도로다 보니까 정체가 잦아요. 이쪽이 다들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지금 가져온 어, 지도 이 캡처 순간에도 정체입니다. 대부분 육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인데 이십 분이 소요되는 걸로 나와요. 항상 정체가 잦은 구-, 구간이기 때문에 소요 시간은 그냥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여의도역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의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쪽 여의도입니다. 역시 여의도역도 오 호선이기 때문에 한 번에 환승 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 행당역에서, 어, 지하철로만은 이십오 분 소요되고요. 전체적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그럼 여의도역까지 대중교통이 아닌 자가용으로 가는 방법 좀 보여드리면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거리는 나오고요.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나옵니다. 지금은 이 자료 가져올 때, 어, 다행히 정체가 아니었어요. 전체적으로 다 원활한 상태여서 이십사 분 소요되지만 뭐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 같은 경우는 정체가 잦아서 굉장히 시간이 유동적이죠. 그래서 이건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찌됐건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어, 떨어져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단지 정보 소개로 넘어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는 이천백이십삼 세대 총 이십일 개 동입니다. 십육 층짜리도 있고 이십오 층짜리도 있네요. 사용 승인은 이천 년 시월 칠일이었고요. 총 주차 대수는 이천육백십오 대, 세대당 일 점 이삼 대 정도 됩니다. 용적률은 이백구십사 퍼센트, 건폐율은 십구 퍼센트고요. 건설사는 주식회사 한진중공업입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 방식이고요. 주소는 뭐 앞서 말씀을 드렸으니 아실 거고, 면적 구성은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 경매 물건은 가장 작은 면적 경매 물건의 물건 정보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평면도는 네이버에서 가져왔고요. 보시면 예, 방이 이렇게 세 개인 물건이고요. 욕실은 하나 있네요. 하나 있습니다. 욕실이 여기 하나 있고요. 어, 복도식 구조입니다. 예, 쪽이 아마 이쪽 부분이 복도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로 보이고요. 대지권 비율은 이십오 점 팔사, 뒤에서 감정평가 금액 소개할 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구육이고요. 예, 공급 면적 기준으로는 팔십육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전용률은 육십구 퍼센트고요. 관리비 좀 실거주 하실 분들 위해서 관리비 좀 소개를 드리면 월평균 관리비는 국토부 기준으로 약 십오만 육천 원 정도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감정평가 금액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파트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지권은 이십오 점 팔사 제곱미터, 약 칠 점 팔 평쯤 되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십팔 평쯤 됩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이고요. 개시결정은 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에 있었고 임의경매로 진행되는 건입니다. 총 감정가액은 십이억 원이 책정이 되었고요. 건물과 토지의 배분은, 어, 반반 육억씩 예, 배분되었습니다. 예, 그럼 매각길 내역도 소개를 드릴게요. 감정평가액 십이억 그대로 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에 예, 그대로 나와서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경매가 이십이 년 구월 사일에 어, 구억 육천의 최저 매각가로 진행이 되었는데 역시 유찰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는 이제 도래할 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일에 칠억 육천팔백만 원의 최저 매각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특별한 일정 변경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어, 일정 그대로 예, 진행될 걸로 일단은 보이고요. 아직은 변형, 변경사항이 없어서 만약에 삼 회 유찰이 된다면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최저 매각가 육억 천사백사십만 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점유 및 임대차 관계에 관해서도 어, 현황조사서 내용을 가져와서 음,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은 직접 대면을 현황조사 시에 조사관이 못한 걸로 보여서 일단 서류상으로는 점유관계가 미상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 대신에 서류상으로 보면 전입세대 열람 내용, 주민등록표 등본을 보면 어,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역시 어, 실제로 폐문 상태여서 어, 대면은 못했기 때문에 일단 현황조사상에는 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 기록 좀 살펴드릴 건데요. 어, 먼저 최근 삼 년치 그래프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건 역시 대부분의 모든 그래프가 그렇듯 음, 이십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간 다 지금 하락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런 형태를 대부분 다 띄죠. 그래서 현재 매물의 어, 분포는 음, 팔억 팔천부터 평균 십억 삼천 정도까지 매물이 지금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전세가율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보이고요. 구체적인 실거래가 기록들을 좀 살펴보면 최근 한 이십삼 년 정도, 이십이 년 십이월 정도 기록부터만 제가 가져와서 보여드리면 가장 최근은 십억 칠천, 십억 정도에 있었고요. 어, 칠월에도 대부분 뭐 십억 근처에서 거래가 있었습니다. 예, 구억대 후반이죠. 뭐 층과 여러 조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물론 있겠죠. 전체적으로 그렇고요. 유월에도 구억 오천, 구억 이천오백이었습니다. 예, 흐름을 좀 보시면 약간 뭐 상승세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건 보기에 따라서 주관적 판단이니까요. 보시고, 어, 판단을 각자 해보시고 이십삼 년 상반기 기록들을 살펴보면 이십삼 년 오월부터 거꾸로 내려가면서 좀 보시면요. 물론 유월도 상반기긴 하네요. 예, 보시면 구억대 초반 기록들이 좀 많습니다. 음, 그리고 삼월에는 팔억대 거래들도 있었고요. 이십삼 년 이월에도 역시 구억, 구억 오천도 있었습니다. 예, 팔억 구천. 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구억, 팔억 이렇게 있었네요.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시는데, 어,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그럼 동일한 행당동에서 매각됐던, 경매로 처분됐던 최근 기록들, 어, 좀 보여드릴게요. 완전 똑같은 아파트인 행당 한진타운은 최근 뭐 몇 년 사이는 없었고요. 주변의 다른 아파트들로 좀 소개를 드리면 이십삼 년 팔월 칠일에 어, 서울더샵 백이 동 물건이 매각된 건이 있었습니다. 감정가는 이십오억 칠천만 원이었는데요. 매각은 실제로 백이 퍼센트에 됐어요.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십삼 년 오월 일일에 음, 행당동 대린아파트 백십구 동 물건이 매각된 건이 있었는데요. 어, 지분 매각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조심해 주시고 이 부분은 그래서 다른 물건과 조금 일반적으로 동일하게 보시면 안 되고요. 감정가는 그래서 지분이다 보니 뭐 육억 칠천구백, 매각가도 좀 매각가율이 좀 낮았습니다. 아무래도 지분 매각의 영향일 수 있고 또 다른 여러 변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물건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서 육십구 퍼센트의 매각이 되었고요. 다음 이십일 년도 십일월 십오일에 매각된 건은요. 역시 서울숲 리버뷰 자이 백이 동 육 층 물건이었는데요. 감정가는 당시 십칠억 사천만 원, 매각가율이 백삼 퍼센트였습니다. 이십 년, 이십, 아, 이천이십 년이죠. 이월 이십사일에 어, 신동아파트도 있었어요. 매각된 게 감정가는 당시에 칠억 이천오백, 매각가율은 백이 퍼센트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변 동네 매각가율이 아까 지분 경매건을 제외하고는 좀 높았는데요. 이거는 당시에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도 매각가율은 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최근에 전부 매각가율이 이렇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변수를 고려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말 그대로 통계자료 있는 그대로 보여드려서 참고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상황이니까요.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 고려 잘 하셔서 입찰가 잘 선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이젠 부동산 연구소의 다양한 법원 경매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첫째, 매수신청 대리 서비스입니다. 입찰 대행 또는 동행 서비스인데요. 입찰을 대행해드리거나 동행해서 입찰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물건 정보, 권리 분석, 입찰가 분석 및 제안이 포함된 물건 확인 설명서를 함께 제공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명도 진행 서비스, 즉 명도 컨설팅 서비스입니다. 점유자와 연락 및 대면 접촉을 대행해드리고 인도 일정 조율, 협의를 대행해드립니다. 낙찰 후 잔금 납부 전까지 의뢰해 주시면 됩니다. 셋째는 법원 경매 과외 서비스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경매 물건 검색부터 권리 분석, 케이스 연습까지 초보도 단기간에 혼자 입찰이 가능하도록 핵심만 과외해드립니다. 네 번째는 법원 경매 온라인 상담 서비스입니다. 간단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온라인 상담 서비스를 준비했는데요. 권리 분석, 입찰가 상담, 경매 절차 등 다양한 경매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이젠 부동산 연구소를 검색해 보시고 홈페이지를 방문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비춰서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해 카이젠 부동산 연구소의 모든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한번 의뢰해 보시죠.